제가 아파트 좁은 베란다에서 어, 식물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행인으로 어, 잘 기르고 있는데 간단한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주관적입니다. 객관적이 아니고 어, 참고만 하세요. 행인으로 기르는 식물들인데요. 너무 베란다에서 잘 크고 있죠. 어, 정말 행복하고 제가 바빠서 잘 도, 돌봐주지를 못했는데도 얘네들은 어쩜 이렇게 꽃을 잘 피울까요? 그리고 후케라 꽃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저는 후케라에 별로 이렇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 삐쭉 올라, 올라가기만 해서. 어, 세상에 꽃이, 꽃이 어쩜 이렇게 예뻐요? <laughs> 아, 캄파눌라가 만개를 했죠. 아주 딸기 계속 따먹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얘는 좀 그늘에다 놨더니 또 이렇게 빨간 밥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어, 햇빛으로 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향카네이션도 너무 잘 피고 있고요. 아, 저는 이게 진짜 기쁨이에요. 이게 라벤더. <laughs> 향기가, 라벤더 향이 진짜. 그래서 여기 통풍이 잘 돼서 이렇게 벌레가 끼거나 어, 그런 저기가 없습니다. 아직 여기가 이제 너무 과밀해지지 않도록 여기를 이제 어, 조금씩 다듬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laughs> 안개꽃 좀 보세요. 진짜 이렇게 풍성해졌답니다. 아주 베란다에서 진짜 이렇게 행인으로 음, 너무너무 예쁘죠. 어, 제가 기르는 행, 행인 그 적이기 때문에 어, 애착이 가죠. 그리고 카네이션. <laughs> 먼저 심은 거는 굉장히 풍성하죠. 핀 거는 이미 이렇게 또 제거를 해줬는데 어, 여기 지금 심은 거 어, 이렇게 어, 이사, 이사도라 리소도라 꽃이 너무 예쁜데 제가 물을 어제 어, 암졌더니 조금 이렇게 약간 고개 숙여서 물을 줬습니다. 여기도 딸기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아, 아, 캄파눌라가 어, 조금씩 이렇게 지고 있어서 여기 따주고 있답니다. 어, 그래도 또 애들이 꽃대가 계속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오랫동안 깨끗한 꽃을 보여줘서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어, 이쪽 햇빛이 많은 대로 이걸 내놨더니 다이스치한데, 어, 꽃이 많이 만개했어요. 꽃봉오리도 많이 지고 많이 따글따글하죠. 그리고 이 고산국화가 사람들이 다들, 어, 그 파는 분들은, 어, 월동이 된다 그랬는데 저희 댓글 달으신 분 중에 한 분이, 어, 그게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중부지방 이후에는 안 될 거예요. 제가 정정할게요. 어, 저는 고산국화를 심어보지 않고, 어, 파시는 분들이 그 월동 틀림없이 된다 그래서, 어, 된다 그랬거든요. 어, 너무 죄송합니다. 이렇게, 어, 어, 전국 월동이 어디나 된다 그랬는데 제가 한번 이쪽에서 월동 시켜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월동 안 되는 것도 월동 되게 하거든요. 왜냐하면 가을쯤에 예, 낙엽을 많이 덮어주고 또 이렇게, 어, 잔디 깎은 것들 말려놨다가 그거 덮어주니까 거의 월동 안 되는 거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부직포 같이 생긴 거 있는데, 어, 그 농가에서 쓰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네 겹 정도 해갖고 덮어주니까 거의 월동 다 되더라고요. 안 되는 것도. 그래서, 어, 스티로폴 박스를 얹고 부직포 그거를 덮어줬었거든요. 부직포 이렇게 농가에 풀안나게 까는 거 있잖아요. 그랬더니, 어, 아주 좀 난해한 것도 월동이 잘 돼요. 그래서 저는, 어, 한번 내년에 제가 월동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청아지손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건 분홍지손이라고 샀거든요. 청아지손이가 없어서. 어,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어머, 청, 청아지손이가 왜 이렇게 이뻐요. <laughs> 아, 아, 이 꽃 유튜브 하면서, 아, 꽃에 대한 욕심이 자꾸 생겨서 다른 분 거 보면은 아유, 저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자꾸 이제 그 사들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난해하더라고요. 후쿠시아가 다른 분들은 영상도 예쁘고 진짜 잘 기르던데, 어, 이 유카립투스는 진짜 얘는 너무 그냥 쉬워요. 그죠? 유카립투스는 그냥 저 혼자 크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거는 베고니아는, 어, 이 노란색이 조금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오래 가지는 않더라고요. 저, 저 경우에는 빨간색은 그래도 예쁘고 오래 가는데 얘는 꽃, 꽃이 다친 건지 지금 이걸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베고니아는 제가 진짜 자꾸 실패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햇빛도 아, 요거 한번 제가 제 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사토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종이로 이렇게 막아놨고, 그러면 이게, 어, 어, 이게 포트가 세 개잖아요. 그러면 물을 주려면 보통 뭐 꺼내 가지고 또 물 주고 다시 넣고 그러면 여섯 번을 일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물을 바로 넣어주면 한 번뿐이 일을 안 하잖아요. 동선이 짧아지는 거죠.
저는 행인 화분이 참 잘 되는데요. 그 왜 그러냐면 어, 이게 걸어두면은 물이 갑자기 쭉 빠져버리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흙을 넣기 전에 이렇게 음료수병을 얕게 한 두 칸 정도 잘라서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흙 어, 채워서 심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좀 보존돼서 아이들이 싱싱한 것 같아요.
꽃 키우면서 여기 노동을 너무 많이 들이면 나중에 지치고 꽃이 싫어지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쉽게 쉽게, 저는 다 마사토가 깔려 있어요. 그래서 꽃받침은 하나도 안 하고 마사토로 이렇게 해서, 음, 자, 물 많이 먹는 거는, 물 싫어하는 거는 이렇게 요렇게 어, 조약돌을 여기다 놓고, 지금 이거는 물이 많이 먹었네 그러면 요렇게 올려놓고 여기다 물을 퍼줍니다. 그러면 딴 거는 한 번이면 물 한 번에 다 먹잖아요. 그래서 어, 요렇게 올려놔주고, 다른 거 지금 물기가 많은 거는 요렇게 올려놔주고 그냥 여기다가 물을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주면은 얘네들이 다, 그러면은 한 몇 번만 하면은 물 주는 게 끝나잖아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렇게 쉽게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베란, 베란다지만 어, 저 나름대로 그냥 아주 쉽게 쉽게 하는.
부족한 영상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어, 견해니까 참고만 하세요.